지금 앞에 있는 책은 조선의 브리태니커라고 하는 임원경제지 개관서입니다. 이 임원경제지 개관서가 작년 6월에 출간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경사가 생겼습니다. 2013년에 대한민국 학술원 선정 우수학술도서로 선정이 됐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임원경제지 개관서를 출판한 우리 출판사 대표 되시는 장익순 사장님을 이렇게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작년에 세종문화회관에서 출판기념회를 했지 않습니까?
네. 그랬죠.
그 당시 많은 언론사들이 와서 집중적으로 취재 보도를 했는데 그 이후에 일반 대중들이 임원경제지라는 존재를 많이 알게 된 하나의 계기가 됐었죠.
네. 중요한 계기였죠.
아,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이제 이 개관서가 나온 게 이 우수도서로 선정이 됐다는데 이게 어떤 내용입니까?
네. 실질적으로 학술원에서 임원경제지 개관서가 나오기까지 고생한 임원경제연구소 여러 학자들의 심혈을 기울인 그 내용을 인정했다는 뜻도 되고, 그만큼 학술적으로 대단한 가치를 지니고 있고, 그만한 내공을 들여서 번역이 되고, 또 이게 우리 전통 문화를 창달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텍스트라는 것을 인정한 셈이죠.
예.
사실은 임원경제지는 조선 후기 실학운동의 정점이라고 할 만합니다.
아, 그래요?
예. 그 조선 후기의 각 일상생활을 담은 16분야로 집대성한 것으로서는 세계에서도 유례가 없을 뿐더러 또 우리 국내에서도 전무후무한 저작물이거든요.
예. 아,
그리고 또 그게 지금까지 필사본으로만 여러 종이 전달되어 왔을 뿐이고 번역할 엄두도 내지 못하고 또 각 분야의 전문가들도 한문이라는 벽에 막혀서 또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서야 읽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전모가 밝혀진 적도 없고 임원경제지가 대단한 책이라는 것을 인정하면서도 그 내용을 몰랐죠.
어, 아,
그거를 일목요연하게 10여 년 동안 임원경제 여러 젊은 소장학자들이 그거를 연구하고 각고의 노력으로 번역을 한 끝에 그 전모를 얘기를 해준 거기 때문에 그 자체로도 대단한 가치가 있는 그런 것입니다.
아.
네.
대략적인 것을 파악을 하는 데는 이 개관서 자체만으로도 충분한 의미가 있다는 생각이십니까?
네.
사실 개관서 책도 임원경제연구소 여러분들이 10년 동안 연구 번역한 결과를 갖고 그 위에서 1년 동안 집필한 겁니다.
예.
맨 처음에는 한 600페이지, 그랬다가 800페이지로 늘렸다가 1200페이지 했다가 최종적으로는 1632페이지로 됐거든요.
아, 예.
집필 기간도 거의 1년 동안 들인 데다가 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당시 실학의 그 풍조 속에서 풍석 서유구 선생의 저작물의 특징이라든가 또는 풍석 선생의 사상과 일대 일생, 그리고 이 풍석 서유구 선생이 만든 임원경제지의 전반적인 내용을 쉽고도 아주 깊이 있게 쓴 거기 때문에 단지 겉핥기로 이렇게 소개한 것이 아니고 이 한 권만으로도 아, 임원경제지가 무엇이고 그 내용이 어떻고 더 세밀하게 들어가지는 않았지만 조선 후기에도 이런 대단한 대학자가 있고 실학운동이 어떻게 정점을 찍었는지를 볼 수 있는 중요한 책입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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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어, 아, 그렇습니까?
네네.
어, 예.
개관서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개관을 통해 가지고 우리의 전모를 볼 수 있는 중요한 창문 역할을 남김없이 할 수 있는 책이라고 보는 거죠.
아, 사장님, 여기 이 개관서를 제가 쭉 보다 보니까 가장 많은 분량이 아마 인재지라는 챕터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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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인재지도 지금 한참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 인재지가 어떤 성격이고 어느 정도의 분량인지 그걸 좀 잠깐 여쭤보고 싶은데.
네. 저야 뭐 이 임원경제지 전문가가 아니니까 다만 출판을 오래 하고 이 책을 내면서 이 한자 한자 뜯어본 입장에서 보면 인재지는 조선 중기에 임진왜란 직후에 만들어진 동의보감을
예, 예, 예.
낱낱하게 그 체계까지도 그 하나하나의 처방까지도 다 꿰뚫어 본 다음에 당시 중국과 한국과 그 한 150여 년 차이를 두고 만들어진 각종 처방과 그때 당시에 새로운 한의학적인 결과물들을 또 집대성해서 분량이 연구소 측에 의하면 최소 1.5배 이상, 더 동의보감에 1.5배 이상이고 또 체계적으로 확실하게 처방 중심으로 해가지고 아주 실용적으로 체계화시켜서 만든 것이기 때문에 아마 우리나라 한의학계에서도 이 책이 번역되기를 아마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닌가.
어, 동의보감에? 아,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러면은 동의보감보다도 훨씬 더 내용이 알차고 풍부하다.
네. 네.
그리고 정보의 양도 더 많다.
네. 훨씬 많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대전 한의학 연구소에서 임원경제 연구소에 의뢰해서 또 거기 연구원과 함께 이 내용을 갖고 서양 의학의 핵심인 정량 분석적인 기법을 통해서 새로운 신약 개발이라든가 국제적인 수준의 새로운 의학혁명을 꿈꾸면서 지금 그 작업을 한 것으로 알고 있어요.
어, 어, 예.
예.
이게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임원경제연구소 홈페이지를 가봤더니요.
네.
이 임원경제지가 유네스코 기록유산에 등재될 수도 있다.
네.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이건 어떤 내용입니까?
저도 맨 처음에는 몰랐었죠. 근데 편집하고 연구소 여러분들의 그동안 쌓아놓은 것들을 같이 검토해보면서 느낀 것이, 당시 이 책이 만들어진 게 1800년대 초인데 그때 당시를 비교해봐도 이렇게 한 민족의 실용적인 문화를 체계적으로 완결적으로 만든 서물이 전 세계적으로도 없다는 결론을 갖게 되었던 거죠.
예. 아,
비슷한 시기에 있었던 프랑스의 대백과사전파, 프랑스 혁명 이후에 백과사전파가 있어서 이런 운동이 일어났지만 굉장히 철학 사조에 치우친 백과사전 운동이었고, 이처럼 방대한 그 일상의 실용적 지식을 분야별로 나누어서 체계화시켜서 그 자체를 담은 그런 서물은 프랑스에서도 만들지를 못했죠.
예.
그리고 그 당시로 보자면 그만한 역량을 가지고 있는 나라도 드물었고, 하다못해 일찍 개화한 일본조차도 이 책에 버금가는 책이 없었고 중국에도 없습니다.
어, 어,
물론 이제 분야별로 전문 서적들은 있지만 이거를 하나의 목적에 의해서 균질된 퀄리티로 총괄적으로 하나의 그 서물에다가 백과사전적으로 담은 그러한 단일한 서적은 임원경제지가 전무후무하게 또 세계적으로도 유일하다고 판단되는 거죠.
어, 어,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유산이 귀한 거고, 그렇기 때문에 번역됨과 동시에 세계 문화유산으로 등재하는 데 충분하다고 판단하고 있고, 다른 그 문화유산 쪽 관계자분들도 당연히 그렇다고 인정을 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예. 어, 어. 그렇습니까?
예.
그럼 우리나라가 지금 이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에 등재된 게 최근에 뭐 난중일기를 포함해서 다양한 고전들이 있는데, 예,
네. 네. 조선왕조실록, 또 그의 저본이 되는 승정원일기, 이건 승정원에서 따로 기록한 거지만 거기에다가 난중일기, 또 새마을운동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아마 전 세계적으로도 기록유산으로서 한 10여 종 되는, 10여 종이 넘을 겁니다.
예. 최근에 뭐 새마을운동, <laughs> 예, 예.
그렇게 등재를 하는 나라로서는 수위를 다투는 우리나라가 그만큼 기록문화도 풍성했다는 거죠.
아, 우리나라가, 아, 예.
더군다나 이제 그런 흐름으로 보면 임원경제지도 등재할 날이 머지 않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러면 정말 이 임원경제지야말로 우리 민족의 대단한 보물이다, 보석이다.
네. 아유, 보석이죠.
예,
이거는 감히 자신해서 아마 임원경제 연구소 분들은 물론이시겠지만 저도 출판 쪽의 전문가로서 얘기할 수 있지만 우리나라의 각종 서물 중에 이렇게 우리 전통 문화 내용, 일상 내용을 담은 것으로는 거의 유일한 작품이기 때문에 우리 전통 문화를 융성하게 하는 데는 이 책이야말로 가장 귀중한 보물이고, 보물일 이전에 보물 창고죠.
예. 어, 어,
거기에 우리 전통 선조들이 살았던 의식주에 관한 모든 실용적인 내용들이 담겨 있으니까 말입니다.
아, <laughs> 예.
이거는 지금까지도 내려오고 이런 서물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만 알려졌다가 이렇게 실제로 보게 만드는 것도 중요한 작업이지만 임원경제지가 존재해 왔다는 것도 사실 기적적인 일입니다.
아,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반드시 등재가 돼야겠네요.
네, 돼야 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 장 대표님을 통해서 임원경제지를 새롭게 발견하는 그러한 계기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 책을 개관서를 출간하시지 않았습니까?
네.
본서까지도 완간을 우리 대표님 출판사에서 하실 예정이신가요?
네. 네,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건 국가 사업입니다.
어,
국가에서 해야 될 사업인데, 나라에서 이런 책을 총 113권에 이르는 거지를 연구 번역할 만큼 여유 있게 할 수 있는 기관이 없기 때문에 임원경제연구소의 젊은 학자들이 10여 년 동안 45여 분이 모여가지고 국가 할 일들을 몸바쳐서 한 거죠.
예. 아.
그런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저도 파트너로서 당연히 책을 완간할 책임을 <laughs> 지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그 완간이 언제쯤 이렇게 예정을 하고 계시나요?
네, 애초에는 개관서를 내면서 작년 2012년 6월에 내면서 2014년에는 다 내자 이렇게 결의를 했고 또 그에 필요한 여러 가지 재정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확신을 했는데
예, 예, 예,
물론 그 사이에 진전은 있었습니다.
예,
개관서가 나오고 나서 국가에서도 인정해서 교과부 산하 고전번역원에서 예산을 직접 편성해서 지원해 주시고 그러고는 있는데 지원금이 예상보다는 상당히 적어서 적게 해마다 나오는 그런 구조로 돼 있어서 내년 완간을 기하기는 어렵고요.
예, 예, 예. 아, 예.
마침 또 내년이 풍석 서유구 선생 탄신 250주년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재작년이 아마 다산 선생 탄생 250주년이었는데.
작년이었죠.
아, 작년인가요?
예, 다산 정약용 선생하고 풍석 선생은 2년 차이로, 2년 차이입니다.
아, 그러네요. 예. 아, 그래요? 아,
물론 규장각에서는 같이 근무도 하셨고 굉장히 학문적으로 조예가 깊은 두 거인이 정조 대왕의 뒤에서 후원해 주는 격으로 교장으로서 계셨었는데 내년 250주년 기념으로 여러 가지 행사도 준비 중에 있고 그때 일부를 소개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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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출판물로.
예.
그리고 여러 교섭을 통해서 될 수 있으면 빠른 시일 안에 저희 생각에 내년도 약속은 지키기 어렵지만 내후년 뭐 늦어도 2015년까지는 완간하려고 작심을 하고 있고 관계 여러 부처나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요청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임원경제지 2015년 정도면은 113권인가요?
네, 113권인데 지금 임원경제연구소에는 총 59권으로 출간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아, 59권.
그래서 내년도에는 지금 연구소하고 협의하기로는 3권 정도 좀 내서 250주년 기념을 위해서 좀 내고 또 그 사이에 또 번역이 완료가 된 것들을 그 다음에 또 배가 배가 해서 <laughs> 우리 기다리시는 독자 대중 여러분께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빨리 내려고 절치부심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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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이제 기대가 됩니다. 분명히 우리 완간을 예정하고 계시는 출판사 대표님께서도 어려움은 있지만 2015년까지는 완간을 해보시겠다고 하는 의지를 분명히 표명하셨습니다. 자, 임원경제지, 조선판 브리태니커라고 하는 거. 우리가 이 가치를 사실을 잘 몰라봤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말씀을 쭉 들어본 결과 정말 우리 조상이 우리한테 물려준 빛나는 보석이고 보물이지 않을까. 그러한 새로운 측면을 새롭게 발견하면서 가구톡톡의 심층 인터뷰, 개관서를 출간한 씨앗을 뿌리는 사람 장익순 대표님을 만나서 인터뷰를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